등장. 화려한 등장. And 퇴장. 뉴진스 민지입니다. 대뜸 소개하기. 두 번째 PEPERO 광고를 찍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저는 오리지널 맛입니다. 하지만 약간의 쿠앤크를 곁들여 봤고요. 이번엔 좀 더 글로벌하게 빼빼로를 알릴 <laughs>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앞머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곧 제 생일입니다. 이상. 자연광사. 아, 그리고 짜잔! 이렇게 커피차도
줘. 이거 받고 날 줘. 아니, 이거 받고 날 달라.
나 약간 오늘 큰언니 느낌이지 않아?
약간.
옷이 약간 그 귀걸이까지 해가지고.
어, 그러네. 귀걸이.
그러네. 너네가 약간 애기들 같이 입어서 그래. Super cute.
스포티 young 느낌.
Share love it, 빼빼로!
아시죠?
오리지널이지.
싸게 사세요.
아시죠?
빼빼로는 오리지널이지.
빼빼로 아몬드 맛.
아시죠? 사세요.
Show your love it, 빼빼로!
One and only 빼빼로.
Oh my gosh.
아니 이렇게 작은데 더블 코팅된 빼빼로야.
어. 나도 그때 먹지 않았어.
그
저랑 민지 한 번 연습생 때 빼빼로 굉장히 꽂혀 있었던 시기 있었잖아. 너 기억해?
알지? 나 계속 사. 계속 먹어.
그래서
둘이 다양한 방법으로 먹기.
약간 나는 고구마 맛이 고구마 케이크 있잖아.
퍽퍽해서 싫을 것 같아요. 난 인절미 맛.
야, 그 생각 솔직히 하고 있었는데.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하고 있었는데 너무 뻔한 거라고.
뻥치지 마. 뭐가 뻔해?
아니야.
뻔해? 인절미 빼빼로가 뻔해?
근데 코팅은 떡으로 하는 거야.
<gasps> 단가가 너무 비싸져서 안 돼. 커피인데 약간 티라미수로 이렇게 접목해가지고. 빨리 지금 미팅 잡으세요.
와, 미쳤다. <laughs> 빨리 잡으세요.
빨리 지금 컨텐츠 미팅 잡으란 말이에요.
저희 아이디어 정말 많거든요.
아, 있어요 이미? 있어. 내가 말한 그대로 있어.
야야야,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티라미수 맛에 필드로 돼 있는 게 있어.
야야, 들어와.
인절미 있어.
와, 괜찮아.
인절미 있어. 구름빵 맛. 짱이지?
여기 안에.
아, 어지러워.
아이디어 너무 많이 나셨어. 한번 빨리 광고나 찍자 우리. <laughs>
여기
예.
이렇게 1분간
11자 자세 하자.
네?
무슨
어지러워. You love it, 빼빼로.
마음에 들어요. <laughs> 헤이 김.
아니 그 귀여워.
이 둘이는요, 최근에 저 촬영할 때마다 둘이 그냥 이렇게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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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고 자꾸 무서운 얘기만 하고 그래서 낄 수 없어요. 지금 이름을 부르면 못 들을 거예요. 다니야 해, 다니야 해. 그냥 안 차단해.
춤은 표정이야. 표정으로 씹어먹어.
한번 해봐요, 해봐요.
절대 안 돼, 절대 지켜.
아티스트 보호, 아티스트 보호.
아티스트 보호. 죄송합니다.